인피니트 남우현, 울림엔터테인먼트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박수윤 기자는 그룹 인피니트의 남우현 27, 이 오는 9월 3일 두 번째 미니앨범을 낸다고 소속사 울림엔터테인먼트가 20일 밝혔다. 남우현이 솔로 작품을 발표하기는 2016년 라이트, 라이트 이후 2년 4개월 만이다. 당시 남우현의 타이틀곡 끄덕끄덕은 주요 음원 차트 상위권을 차지하며 인기를 끌었다. 남우현은 현재 뮤지컬 바넘, 위대한 쇼맨에 출연 중이다. 2010년 데뷔한 인피니트는 내꺼하자, 추격자, Man in Love, Man in Love, 태풍, Tell Me, Tell Me 등 히트곡을 냈다. 지난 5월에는 리더 김성규가 입대해 팀의 휴식기를 갖고 있다. clap@yna.co.kr 2018년 8월 20일 14시 56분 송고.